네, 사일러스입니다. 저는 사일러스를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패기에 인장 가겠습니다. 이 친구는 굉장히 특이한 챔프죠. 니궁 쩔더라 시전하는. 그래서 상대 궁극기가 좋은 녀석들로 골라왔습니다. 뭔가 재밌어 보였어요. 궁극기가 재밌어 보이는 녀석들로 들고 왔고, 특히 이 중에서 초가스 궁 쩔더라 해버리면 포식으로 원래 초가스 크기가 커지거든요. 사일러스 똑같이 커집니다. 그래서 재밌는 녀석들로 들고 왔고, 뭐 광역 궁극기들 많고 레넥톤을 체력 올려주는 궁극기, 레넥톤 궁도 크기가 커지죠. 그래서 재밌는 녀석들로 들고 왔고, 이 녀석도 있는데 알리도 있는데 알리는 좀 상당히 껄끄러울 것 같아서 알리는 뺐어요. 알리 나왔을 때 사일러스 하는 건 대회에서도 자주 종종 나오는 선택이죠. 사일러스 상대 사일러스 있을 때 사일러스 뽑을 가능성이 있는 팀일 때 알리 하지 마라. 그게 정답이에요. 알리 궁을 사일러스가 뺏어버리면 알리는 그나마 딜이라도 없잖아요. 사일러스는 알리 궁 때문에 죽지도 않는데 딜도 셉니다. 그리고 알리는 회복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 녀석은 회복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열받죠. 그래서 일단은 뭐 초가스 상대로 굉장히 재밌어요. 효율은 잘 모르겠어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사일러스 하면 뭐 여러 챔프들 여러 선수들 생각나는 부분이 많을 텐데, 일단 사일러스는 mid나 top, 정글로 이렇게 세 라인을 사용됐었는데 지금 현재 사용하는 라인은 미드밖에 없죠. 왜냐면 사일러스가 미드에 top으로 썼을 때는 약간 탱킹력이 모자라서 top laner한테 지는 경우가 많고, 아무래도 성장이 좀 기반이 돼야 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성장이 필요한 챔프라서 top으로 갔을 때 상대 top laner랑 좀 그 맞싸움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드로 가서 미드 라이너도 보통 성장이 기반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성장이 기반이 되는 성장이 필요한 미드 라이너들 사이에서 조용히 크다가 게임을 역전해 나가는, 제가 좀 사일러스가 활약을 하면서 게임을 이끌어나가기 좋은 그런 챔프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생각나는 선수, 당연하지만 초비 선수입니다. 지금 사실상 아칼리가 거의 봉인당하고 요네도 사실상 쓰기가 어려운 조커픽인 입장에서 초비 선수한테 남은 마지막 칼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물론 상대가 그 칼을 쓰게 놔두지 않겠죠. 마지막 칼이라고 봐야 돼서 보통 상대가 쓰게 안 놔둡니다. 사일러스, 초일러스 못 쓰게 밴을 하죠. 사일러스라는 픽이 지금 메타에서 그런 핵심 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초일러스는 밴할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해서 팀들이 밴을 하는 거죠. 초비 선수의 강한 라인전 능력을 가장 발휘하기 좋은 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라인전이 약한데 그런 사일러스로 라인전을 준수하게 가져가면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런 사일러스가 굉장히 최고의 픽이 되는 거죠. 초비 선수의 강한 라인전이 돋보이는 픽이다 보니까 저 친구 나와야 나오면 한번 더 딸 텐데 방금 아까 퍼블 딸 때 초가스가 반응 못하고 죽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한번 더 잡아볼 만한데 저거 잡아볼 만하다 했죠. 아! 궁 찍을 줄 몰랐는데? 궁 찍을 거 알았으면 한번 <laughs> 궁 뺏어서 쓰고 잡았겠죠? 아니 궁으로 잡아버리든지 했을 텐데 아쉽네요. 사실 아직은 그렇게 딜이 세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일단 집 가서 템을 좀 사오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연운과 밤수를 갈 거고요. <laughs> 원래 이 템이 정석이 아니에요. 원래는 만년서리를 올리고 매자에는 운이 좋다면 섞는 거고 존냐 만년서리 그런 식으로 가는데 아시잖아요? 아, 잘못 찍었다 스킬.
이거는 궁극기로 씹어먹을 각이 나오기 때문에 좀 아끼겠습니다. 씹어먹을 각이 나오기 때문에 아꼈어요. 씹어먹었죠? 이러면 이제 초가스가 크게 커지는 것처럼 사일러스도 커집니다. 굉장히 괜찮죠? 그리고 초비 선수 말고는 많은 선수가 사용했었는데 칸 선수가 top으로 사용하던 게 기억이 나고요. 쇼메이커 선수도 굉장히 잘하고요. 근데 아무래도 초비 선수가 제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사일러스로 판을 흔들 수 있는 플레이 메이킹 능력을 가진 게 초비 선수가 제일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다른 선수는 딱히 생각이 나는 선수가 없네요. 워낙 다른 선수들 많이 사용하긴 했지만 사일러스 하면 초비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또 쿨 타임이 돌았죠? 또 초가스 냠냠할 시간입니다. 근데 초가스 저게 아직 쿨 타임이 안 됐네요. 그냥 죽이죠 뭐. <laughs> 다음에 오면 궁 돌아서 궁으로 씹을 수 있겠네요. 냠냠쩝쩝 해야죠. CS는 깔끔히 먹어줍시다. 미드 라이너는 CS만 먹어도 캐리가 가능하다. CS만 잘 먹어도 후반에 캐리가 가능하다. 물론 킬도 먹으면 좋죠. 냠! 깔끔하게 먹고 포탑골드도 하나 뜯고 갑시다. 매자에 사올 수 있겠네요.
여러분이 밤수를 볼 때 저는 메자이를 봅니다. 이거 뭐 여기 궁 다 맛있는 궁들이라서 초가스 궁을 계속 먹는 이유가 추가 체력이 있거든요. 그러면 알아서 단단해져요. 크기도 커질 뿐만 아니라 알아서 단단해지기 때문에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회복할 거거든요. 스킬 쿨이에요. 아직 한 번에 잡을 그럴 각은 안 나오나 보네요. 그래서 조금만 나오면 바로 킬각이거든요. 나와주질 않죠. 알고 있는 거죠, 저 친구도. 이거 내가 조금 나가면 킬각이 나오겠구나 하면서 안 나오는 거죠. 클리어. 잡았습니다. 편안하죠? 이지궁 한 방으로. 어? 초가스도 죽었나 보네요? 이지궁 한 방으로 초가스까지 잡아버렸습니다. 누군가 오면 와도 궁극기 뺏을 게 없는데? 메자이나 좀 싸워줬으면 좋겠네요. 저기는 저 친구들은 좀 그렇고 너무 많고 들어가면 침묵 걸릴 거거든요? 침묵도 못 넣고 죽네. 바보. 스킬이 아직 쿨이라서 약간만 빼줄게요. 스킬이 아직 쿨이라. W cool 돈다 친구야. 탔다. 정글러 캐년 선수가 좀 썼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 근데 인상 깊지 않았던 걸 보니 캐년 선수 말고 다른 선수도 잘했나 보죠? 더 빛났던 선수가 있나 봐요.
스킬 쿨 돌면 너네 다 죽어. 오메. 아파랑. <laughs> 아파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굉장히 무난무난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메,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고. 나 지금 쿨이라. 스킬 쿨이라 그렇게까지 안 할 거야. 집 갔다 올게요. 밤수 나오고, 대천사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템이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겠네요. 이미 굉장히 강력합니다. 밤수 나오고 대천사가 나오겠네요. 어딨어? 마법사의 신발까지. 이제 또 데미지가 한층 진화한 상태라서 AP가 올라가면 좋은 점은 W로 체력 회복하는 것도 늘어요. 안 죽는다고 봐야죠? 안 나오죠, 왜? 방금 그게 레넥톤 궁인데, 이게 레넥톤 궁 써진 건데 굉장히 크죠? 포탑이랑 맞다이 뜰 것 같습니다, 이거. 어딜 나와. 나오지 말라고. 나오지 말고 내가 포탑 깨는 거 구경해. 나오면 다 죽어, 너네. 스킬 쿨이야. 쿨이야, 스킬이. 그래서 더 세게 못 때렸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메.
아! W! 아, 저 아무 궁을 생각 못했네. <laughs> 아무 궁 때문에 이 W 바로 쓸라 했거든요? 아무 궁 때문에 못 썼어. 아쉽다, 아쉽다. 진짜 그 와중에 직스 위기탈출을 한번 찍는 거 진짜 진짜 잘 살아갔어요, 직스가. 죽을 만한 상황이 한두 번 더, 아니, 두 번을 진짜 죽을 만한 상황에서 살아가니까 이게 직스한테 쏘던 스킬들이 사라진 거죠. 하늘로 날아가 버린 거라서 잡을 수가 없죠. 이 궁극기 데미지가 엄청날걸요? 그리고 상대 아무보다 제가 더 셀 겁니다. 궁극기. 아무도 궁 하나를 먹고 사는 챔피언인데, 와우! <laughs> 이 맛이지. 저거 침묵이랑 스턴 때문에 약간 애매한데, 애매하지 않네요. 애매하지 않네요. 레넥톤 지금 잡으러 간다 해봤자 늦었고, 안 늦었나? 안 늦었네요? 사일러스 딜러 취급일 텐데 왜 이렇게 널널하게 주지, 시간을? 근접이라 그런가? 근접이라 그런가 봐요? 되게 널널하게 주네, 시간을. 초가스궁이나 한 번 더 뺏어서 먹죠. 네. 초가스궁을 먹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과 다르게 몸이 나가버렸어요. <clears throat> 생각과 다르게 몸이 움직여서 그냥 잡아버렸네요. 생각은 초가스궁 먹고 초가스궁으로 씹어 먹는 거였는데 생각과 다르게 움직였어. 그럴 수 있죠. 파밍을 더 하고 싶은데 킬 파밍을 하려면 쟤네가 버텨줘야 되거든요. 좀? 못 버틸 것 같아, 쟤네가. 킬 파밍은 하면 안 돼. 그냥 dirty farming이나 합시다.
삭제. 근데 돌거북 먹기가 이게 굉장히 귀찮아가지고 저거 안 먹거든요?
파괴했습니다.
물론 실제 게임을 한다면 먹어야겠지만 나오는 게 귀찮아요. W 한방. 집 한번 갔다가 템 사죠. 초가스 궁 한번 뺏고 갈까? 아니다. 귀찮으니까 그냥 다녀옵시다. 여기서 우주의 수준에 갈 거고요. 궁쿨을 최대한으로 줄여봐야지. 20초 일단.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궁쿨 20초라는 건 이거 아무 공도 아직 안 써봤죠?
적의 억제기가
아무 공도 한번 뺏어야 되고. 15번 챔피언 3. 초가스 굉장히 커졌어요. 그건 안 깰 거고요. 아, 그러지 마! 어디 갔어, 레넥은? 안 잡는 게 이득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잡았으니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단 킬 했으니까 뭐 된 거죠, 뭐. 쟤네가 들어왔어요. 내가 먼저 들어간 게 아니잖아. 쟤네가 나 먼저 건드렸어. 내가 그런 게 아니에요. 오, 이거 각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무무궁! 안 보여.
quadra kill
무무궁! 재밌다! 더 하자! 재밌다! 집에 가서 템 하나 사고, 이거 애들이 맞게 두고, 한 번 더 합시다. 재밌다! <laughs> 버프가 없어요. 다 먹어가지고.
자, 이제 뭐 뺏을까요? 이즈궁? 직스궁? 이즈궁 괜찮아 보이는데? 이즈궁. 나도! <laughs> 나도 이즈궁! 야, 니궁 쩔더라? <laughs> 나도 쓸래, 니꺼. 혼자 쓰지 마. 나눠 쓰자고. 깐부 사이엔 니궁 내궁이 없는 거요. 이제부터 너는 내 깐부요. 직스궁 한번 써야죠. 니궁 내궁이 없는 거요. 직스궁 한번 레넥궁 한번 딱 쓰면 되겠는데? 아, 근데 그 전에 끝나려나? 자, 이제 너네가 얘네 잡을 시점이면 나는 레넥궁을, 직스궁을 들고 있을 것이요. 걱정하지 마라. 끝내지 않을 것이요. 직스궁. 자, 뭘 안 할게. 나와 싸워. 우리 팀에게 너의 힘을 보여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보여주라고. 괜히 막 이상한 데 가지 말고. 보여줘. 이런 데 오지 말고 보여주라고, 니네 힘을. 아직 때가 아닙니다. 아직 상대방이 힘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좋아, 좋아. 보여줘, 보여줘. 더 보여줘, 더. 왜 그만하는 건데. 데미지 1500이에요. 뭐 하는데, 쟤? 아니, 잡아. 쟤네 잡아, 쟤네. 나 보지 말고 쟤네 잡아. 그거 잡아, 그래. 좋아. 너희도 그거 잡아. 좋아, 좋아. 탈주 잡아. 왜 날 보는데? 탈주 잡아. 너네 나보다 죽는다? 집 밀린다, 집. 집 밀린다. 얘들아, 빨리 와. 집 밀린다. 집 밀린다 했잖아.
집 밀린다 했잖아. 나는 밀 생각이 없는데 우리 팀은 생각이 다를 것 같아. 난 밀 생각이 없어. 재생성, 아, 하나 재생성 가지고 안 되지. 그러면 슈퍼미니언 하나를 막는다. 하나 막는 걸로 안 되나? 아, 끝났네요. <laughs> 네, 여기까지 사일러스였습니다. 굉장히 즐겼다.